토마스 투헬 첼시 감독이 토트넘 소속 해리 케인의 인터뷰를 방해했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십칠 일 영국 데일리스타는 투헬 감독이 경기 후 인터뷰를 하는 케인의 뺨을 때려 인터뷰를 중단시켰다고 밝혔습니다. 첼시와 토트넘은 지난 십오 일 영국 런던 스탬포드 브리지에서 열린 이공이이 이공이삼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습니다. 라이벌전답게 경기는 물론 장외 설전이 후끈했습니다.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과 투헬 감독의 날선 신경전이 경기 내내 이어지더니 경기가 모두 끝난 뒤에도 충돌로 이어졌습니다. 특히 종료 휘슬이 울린 뒤 경기가 끝난 뒤에도 양팀 사령탑의 신경전은 멈출 줄 몰랐습니다. 콘테 감독은 가벼운 악수와 함께 신경전을 끝내려 했지만 투헬 감독이 꽉 잡은 손을 놓지 않으며 둘은 충돌했습니다. 결국 콘테 감독과 투헬 감독은 물론 양팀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까지 또다시 한데 뒤엉켰습니다. 결국 주심은 콘테 감독과 투헬 감독에게 레드카드를 꺼냈고 콘테 감독이 라커룸으로 향하면서 감독들 간 충돌은 일단락됐습니다. 경기 후 케인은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 라디오 파이브와의 인터뷰 중 동점골에 대한 질문에 현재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지만 나는 정말 재미있었다고 대답했습니다. 그 순간 옆을 지나가던 투헬 감독이 케인의 뺨을 때렸습니다. 불시에 뺨을 맞은 케인이 아 하고 내는 소리가 마이크를 통해서 들렸습니다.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케인은 이건 또 다른 레드카드다라며 웃어넘겼습니다.